한 절씩 돌아가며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아람 진으로 가려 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아람 진영 끝에 이르러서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으니 <clears throat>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음이라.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아멘. 인사합시다. 할렐루야. 따라서 하나님, 오후에도 큰 은혜 주세요. 아멘. 따라합시다. 교회는 유람선이 아니다. 교회는 구조선이다. 한 번 더. 전도하지 않은 교회는, 선교하지 않은 교회는 교회가 아니다. 왜요? 교회는 전도하라고 세워놓으신 것이니까, 선교하라고 세워놓으신 공동체이니까. 근데 전도를 안 한다, 선교를 안 한다, 영혼구원에 관심이 없다, 교회일 수가 없는 거죠. 제가 원래 아프리카 일정이 8월 25일에서 9월 4일까지였어요. 근데 이제 코트디부아르 쪽에서는 이제 프랑스어로 통역할 사람이 구해졌는데 세네갈 쪽에서 통역할 사람이 구해지지 못했어요.
방법이 이제 하나가 있었는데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는 안숭 선교사님이 불어로 유창하게 설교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안숭 선교사님한테 요청을 하면은 갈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려면은 이제 500만 원 정도 추가 비용이 더 들어가요. 이제 이야기를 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방법이 또 있었는데 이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부담을 하는 거죠. 사실 그렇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제 통장 잔고가 6개월, 7개월 가까이 계속 마이너스 상태였는데 여기에 또 500만 원을 추가로 마이너스 하기가 싫은 거예요. 웬일이지 내키질 않는 거예요. 제가 변질된 거죠. 옛날에는 그런 거 생각도 안 했었거든요. 직각했었거든요. 이제 좀 달라진 거죠. 그래서 일단 연기가 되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우리에게 성도가 아닌 분에게서 연락이 온 거예요. 그 비용 다 대주겠다고. 그래도 우리에게 권사님 한 분이 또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 비용 본인이 낼 의향이 있다고. 또 이거 마무리되고 나서 선교부 상정로님이 이제라도 하면 안 되느냐고. 전 세 분에게 고마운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럴 수는 없는 상황이래요. 왜냐면은 각 지역에서 이렇게 모여드는 건데 미리미리부터 정해서 진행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두 번이나 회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냥 진행했어야 되는데 제 잘못입니다. 예. 한 번은 이제 수련회 갔다 오고 나서 회개 기도를 했고, 한 번은 그 이후로 한 주에서 이틀 정도 지나서 한 9일쯤 지나서 한 번 더 회개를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보통 회에 갔다 오고 나면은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요. 그래서 무리가 돼서 아픈가 보다. 근데 이번에 못 갔잖아요. 못 갔는데 또 많이 아팠어요. 어제는 제가 설교를, 어제가 아니죠. 그저께 금요일에 설교를 못했어요. 너무 힘들어하니까 아내가 집에 가라고. 아니, 목사가 예배를 드려야지 어떻게 집에 가냐고. 아파하니까 말도 안 되고 하지 말라고. 목숨 걸고 예배를 드리라고 해놓고 아프다고, 내가 힘들다고 집에 가서 있으면은, 누워 있으면은 되겠냐고. 그래서 혼자 이제 4층에 앉아가지고 그냥 흔들흔들 해가면서 이제 예배를 드렸어요. 은혜를 받았어요. 위에 있으니까 이제 소리가 들리는데 남자 중에서 아멘을 제일 잘하는 사람은 금요 예배 때 보니까 조정원 집사님. 여자 중에서 제일 아멘을 잘하는 사람은 박민현 집사님. 전반적으로 아멘을 우리 교회는 되게 잘하는 편인데 유난히 아멘을 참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 복을 받을 그릇들이구나라고 생각했어요. 따라합시다. 그런즉 아멘하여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는 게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번에 이것도 느낀 거예요. 해외를 갔다 와서 꼭 아픈 것만은 아니구나. 안 가도 아프구나.
그럼 갔다 와서 아프니까 몸살인다 이런 생각할 게 아니라 어차피 가도 안 아프고 안 가도 아프니까 그럴 바에는 가서 말씀 전하고 아픈 게 훨씬 낫지, 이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자그마치 14명이 청산도, 완도로 알고 있었는데 청산도로 이름이 바뀌었나 봐요. 가더라고요. 1인당 10만 원씩 걷어가지고 2박 3일 동안 가는 시간, 오는 시간, 또 열심히 하는 시간 얼마나 귀해요. 또 용인 요양원에 수시로 가서 미용해주면서 전도를 해요. 제가 그거를 이제 쇼츠에서 올렸는데 한 3,500명 정도가 봤더라고요. 저는 그거 볼 때 참 감동이 돼요. 힘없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옆에 서가지고 이렇게 복음을 전해주는 것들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일본 단기 선교 갔다 왔죠. 또 우리 권예진 청년도 갔다 왔죠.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여러분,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입을 열고 말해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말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제가 바울 얘기했잖아요. 자주 하잖아요. 재판을 받아요. 재판장은 베스도 총독, 고위 관리들이 앉아있고 아그리파 왕이 있고 버니게 공주가 있고. 근데요, 재판받는 바울이요, 형량을 좀 줄여받으려고 애를 쓰지를 않아요. 사도행전 26장 8절, 좀 길지만 들어보세요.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시나이까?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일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을 받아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 내가 찬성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게 하는 말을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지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낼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그리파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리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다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 합당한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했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 하더라. 긴 내용 중에요, 자기에 대해서 변명하는 내용이 한 구절도 없어요. 전부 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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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얘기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베스도가 이해 못하죠. 척 보니까 공부 많이 했거든요. 똑똑하거든요. 잘난 사람이거든요. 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거든요. 거액의 돈을 들여야 얻을 수 있는 로마 시민권을 태어날 때부터 가졌으니 얼마나 신분이 고상합니까? 사도행전 26장 24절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크게 소리질러, 재판하다 말고 재판장이 소리를 뻐럭 지르는 거야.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사도행전 26장 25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그 다음에 26절 다시 전도해요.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누가 봐도 너 지금 전도해서 나 예수 믿게 하려고 하는 거잖아. 너 나 그리스도인 되게 하려는 거잖아. 베스도 옆에서 재판 듣던 아그립바 왕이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하는 말, 사도행전 26장 29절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따라합시다. 당신들로 다 나처럼 예수 믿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참, 참 감동이 돼요. 감동이 돼요. 이런 바울 본받아서 저도 따라가려고 애를 많이 써요. 기회가 되면은요, 예수님은 전하려고. 그러니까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으리로다. 내가 입 다물고 있으면, 아우, 내가 전도에다가 예수 믿으라고 하다가 관계가 서막해지는 거 아니야? 불이익 당하는 거 아니야? 괜히 내가 왕따 당하는 거 아니야? 입 다물고 있으면은 내게 화가 있으리로다. 오늘 설교 제목이에요. 따라합시다. 어찌 말하지 않을 수 있을까?
자, 오늘 본문은요, 아람왕이 쳐들어온 거예요. 포위를 했어요. 포위를 하고 나니까는 이제 물물 교류가 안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굶주리는 거예요. 24절, 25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이후에, 오늘 본문 보세요. 열왕기하 6장으로 가세요. 6장 24절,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전장이에요. 시작. 이후에 아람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이 크게 줄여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80세겔이요 비둘기똥 4분의 1 값에 은 5세겔이라. 아니, 곡식은 아예 없고요. 나귀 머리, 이거는 이제 잘 안 먹는 건데 굶어 죽을 상황이 되니까 비싼 거예요. 그 다음에 비둘기똥, 비둘기가 아무거나 집어먹고서 똥 싸는데 똥에 영양분이 있잖아요. 그거라도 먹어야 목숨이 부지가 되니까 그것도 은 5세겔이나 하는 거예요. 진짜 비극적인 일이 26절부터 언급이 됐는데 26에서 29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왕이 성위로 지나갈 때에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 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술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아니라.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이르던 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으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는지라. 믿기 어려운 일이 발생한 거죠. 아기를 삶아서 먹은 거예요. 오늘은 우리 애기, 다음은 니네 애기 하자 했는데 그 다음번에 삶아 먹기로 한 애기 엄마가 애기를 숨겼다고, 이건 불공평하다고, 왕이여 이거 좀 해결해 달라고 하소연하는 거예요. 여러분, 북한에서도 애 삶아 먹은 얘기 있잖아요. 그죠? 사람 계속 굶주리면은요 이게 이상해져요. 그만큼 절박한 상황인 거죠. 자, 이런 상황에서 복음이 들려오는 거예요. 기쁜 소식이. 누굴 통해서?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자, 다음 장 넘어갈게요. 1절 읽겠습니다. 7장 1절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아까 나귀 머리가 얼마라고 그랬어요? 은 80세겔. 그 다음에 비둘기 똥이 얼마라고 그랬어요? 은 5세겔. 근데 여기는 멀쩡한 곡식이 몇 세겔? 한 세겔, 한 세겔. 나귀 머리 같은 구역질 나는 음식이 아니라 비둘기 똥 같은 토악질 나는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제대로 된 곡식이 80분의 1, 50분의 1.
이제 애기 안 삶아 먹어도 돼요. 굶어 죽지 않아도 돼요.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여러분, 이걸 받아들여야 돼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게 사람의 말이라면 헛소리인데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대로 됩니다. 아멘? 예, 말씀은 그대로 되는 거예요. 이때 왕의 신하가 툴툴거리죠. 2절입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그때 왕이 그 손에 의지하는 자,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이 왕의 신하 얘기는 제가 차라리 입이나 다물지라는 메시지를 전할 때 아주 감초같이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안 믿어지면 그냥 입이나 다물고 있지. 못 믿겠으면 그냥 침묵이나 하고 있지. 왜 굳이 사람들 듣는 앞에서 그 얘기를 끄집어내요? 이 바보 천치 같은 인간이에요. 아니, 아무리 하나님이라도 그렇지. 하나님이 하늘에 창을 내신들 그게 가능해요? 지금 나라 상황 좀 보라고. 지금 우리 형편 좀 보라고. 그러니까 엘리사가 보통 성격이 아니잖아요. 즉각적으로 말한 거예요. 너 네 눈으로 그 곡식을 보기는 할 거야. 그런데 네 입으로 그 곡식을 먹지 못할 거야. 어떤 일이 발생을 합니까? 자, 7장 16절에서 20절 읽을게요. 시작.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진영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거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자, 스톱. 따라합시다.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자, 하나님의 말씀처럼 80세겔 하던 낙타머리, 5세겔 하던 비둘기똥, 그런데 고운 곡식이 겨우 한 세겔, 이렇게 된 거예요. 17절 이하 시작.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말한 바와 같으니 이르기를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한즉 그때 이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 일이 있으리 하매 대답하기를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였더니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자, 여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밟혀 죽었다라고 되어 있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선지자가 한 말이기 때문에.
너 네 눈으로 볼 거야. 근데 먹지는 못할 거야. 근데 장관이라고 돼 있는데 여러분 성경 보세요. 좀 특이해요. 아까 17절 보시면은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 그러니까 굉장히 신임받는 장관이에요. 근데 이 장관이요, 이상해요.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질문. 여러분, 왕이 의지할 만큼 신이 많은 그 높은 장관이 성문을 지키는 일, 원래 이런 거 시켜요, 안 시켜요? 장관이 성문 지켜요, 안 지켜요? 이상하죠? 왕이 그토록 신뢰하는 장관인데, 신이 많은 장관인데, 이 장관 보고 너 잠깐 성문 좀 지키고 있어 이런 거예요. 이건 장관이 할 일이 아니에요. 한참 밑에 군인들이 할 일이에요. 그런데 왕이 그런 명령을 왜 내리느냐? 우연히 어쩌고 저쩌고 아니에요. 엘리사 선지자가 선언한 대로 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 네 눈으로 볼 거야. 그러나 먹지는 못할 거야. 성문을 지키는데 곡식 있다는 소식 듣고 사람들이 막 나가는데 장관이 자빠졌네. 그러면 얼른 장관님 일어나서 일으켜줘야 되는데 먹는데 눈이 돌아간 백성들이 그냥 막 밟고 막 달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죽어버렸어요. 죽으니까 먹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안타까운 일이죠. 자, 근데 이 와중에, 요거는 이제 좀 뒷얘기고, 이렇게 엘리사가 선언한 와중에 하나님께서 개입을 하시는 거예요. 자, 3절을 보세요. 성 안에 들어가지 못한 네 사람이 나와요. 문둥병자들입니다. 3절 시작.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라. 나병 환자들은 성 안에 못 들어가도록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성 밖에 지금 있는 거예요. 이들이 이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어차피 굶어 죽을 건데 아람 군대에게로 가자. 그들이 때려 죽이면은 죽는 거고, 어차피 가만히 있어도 죽는 거고, 그러니 가만히 있지 말고 뭔가 해보자. 자, 4절 읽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성으로 가도 죽고 여기 있어도 죽고, 그러니 아람 군대에게로 가서 먹을 걸 주면 사는 거고 때려 죽이면 어차피 죽을 거 그냥 죽는 거고, 가자 하고 이제 아람 군대로 가는 거예요. 일반인들은 안 가죠. 성 안에서 아람 군대가 두려워서 떨고만 있는 와중이니까. 이들 예기치 못한 광경을 보는 겁니다. 자, 3절에서 7절까지 보면은 여기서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데, 아람의 군대 전체 높은 사람 낮은 군인 모두가 환청을 떨어요. 환청. 거대한 환청을 떨어요. 그리고 이 환청을 듣자마자 착각들을 해요. 이것도 엄청난 착각이에요. 자, 5절에서 <coughs> 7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람 진으로 가려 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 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음이라. 아멘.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소리, 말소리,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하셨다. 모두가, 아람 군대 모두가 그 소리를 들은 거예요. 뭐라고 해석을 해요? 저 이스라엘 왕이 우리가 둘러싸고 있는데 어느 틈엔가 전력을 보내가지고 헷사람 왕들의 군대와 애굽 왕들의 군대가 여기에 반응해서 그들이 지금 몰려오는 거예요. 이 발자국 소리 어마어마한 거 보니까 이건 보통 대군이 아니야. 우리 다 죽게 생겼다. 그래가지고 장막, 말, 나귀, 장막을 걷어서 짐 챙기고 자시고 할 여유가 없는 거예요. 나귀고 장막이고 말이고 다 두고 도망을 간 거예요. 따라합시다. 이는 주께서 듣게 하셨으므로. 한 번 더. 이는 주께서 듣게 하셨으므로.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엘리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대로 됐어요. 그래서 한 세겔로 값이 뚝 떨어져 버린 거예요. 여러분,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번에요 명령한 뜻을 이룬다고 이사야 55장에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도 없으니까 나병 환자들이 신난 거예요. 먹느라고 정신 못 차리는 거예요. 자, 8절 있습니다. 시작. 그 나병 환자들이 진영 끝에 이르자 한 장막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거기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감추고 다시 와서 다른 장막에 들어가 거기서도 가지고 가서 감추니라. 재밌죠? 금과 의복 이거를 챙기고 감추는 거는 두 번째예요. 뭘 먼저 하죠? 먹고 마시고. 금강산도 식후경. 그죠? 배고프면은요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 메슬로우가 이게 했잖아요. 그 생존, 그 다음에 안전, 소속감, 그 다음에 맨 위에가 이제 자아실현이죠. 근데 그게 맨 밑에가 이제 생존에 대한 거잖아요. 그죠? 이 생리적인 것들이 채워지지 않으면은요, 다른 것들이 안 돌아요. 배고플 때는요, 먹는 거, 목마를 때는 마시는 거, 졸릴 때는 잠자는 거, 거기 이제 예민한 거예요. 이 나병 환자들이 너무너무 배고프니까, 그러니까 이제 아람 군대까지, 적군에게까지 가는 거예요. 배고프니까. 배고프지 않으면 거기까지 안 갑니다. 근데 가서 배고픈 거 먼저 해결하고, 목마른 거 먼저 해결하고, 그 다음에 보니까 이제 보이는 거예요. 금이. 의복이 보이는 거예요. 이거 숨겨놓고, 또 다른 장막에 가서 또 거기서 숨겨놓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 보면은 어마어마한 재산을 쌓을 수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이걸 가지고 나병 환자지만 돈은 생기니까 그래도 먹는 거 마시는 거는 괜찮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챙기다가 어떤 생각을 하냐? 저 성 안에 굶어 죽는 사람들 있지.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 9절에서 10절까지 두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가서 성읍 문지기를 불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아람진에 이르러서 보니 거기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소리도 없고 오직 말과 나귀만 매여 있고 장막들이 그대로 있더이다 하는지라. 아멘. 그 다음에 16절 아까 읽었는데 한 번 더 읽고 16절 시작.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자, 따라합시다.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한 번 더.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여러분, 하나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100% 이루어집니다. 오류 절대로 없습니다. 말씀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아람의 군대 때문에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이 말씀 때문에 살 길이 열렸어요. 이걸 누가 발견했어요? 나병 환자들이. 근데 살 길을 발견한 이 나병 환자들이 자기들끼리만 살면 안 되니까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어다. 여러분, 아람의 군대가 집어삼켜서 죽을 상황에서 살아난 이 나병 환자들. 근데 이 기쁜 소식을 아직 몰라요, 성 안에 있는 사람들. 여러분, 원수마귀의 손아귀에서 멸망향에 지옥향에 심판향에 다름질하던 우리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흘린 피로 죄사함 받았어요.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었어요. 구원이 값없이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근데 아직 모르는 사람들, 여러분, 침묵하면은 벌이 내게 있을지로다. 이 나병 환자들의 말이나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으리로다라는 바울의 말이나 차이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끼리만 먹고 마시고 주님 때문에 누리는 풍성함을 신나하고 이러면 안 되고, 아직 모르는 사람들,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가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주일도 흩어져서 셀별로 전도하더라고요. 토요일 날 열심히 컵과일 전도하는데 아까 이종석 집사님 그러더라고요. 되게 반가워한다고. 근데 가만히 보니까요, 예수 안 믿어도 반갑겠어요. 컵에다가 과일 이쁘게 해서 갖다 주는데 그거 싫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죠? 그러면서 얼굴 익히고 그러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고. 3주째 오셨던 분 있잖아요, 오늘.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그 컵과일 그보다 10배, 100배 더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렇게 들어가서 한 영혼이 예수 믿고 구원받을 수 있으면 그건 남는 장사입니다. 계산을 잘 하셔야 돼요. 성경대로, 주님의 원리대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예수 사랑하고 예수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아주 감동적인 거 하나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 이걸 나누면은 3시가 넘어가겠네요.